안녕하세요. 내 ID는 인천학생 시즌 투 두 번째 크리에이터를 맡은 간석여자중학교 윤세연입니다. 오늘은 교복이 아니라 신기한 옷을 입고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간석여자중학교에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체육 한마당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저희 반이 이길 수 있게 열심히 할 테니 응원해주세요. 혹시 오늘은 미션 없나요?
오늘도 미션이 있는데요. 잘할 자신 있으세요?
네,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숨은 응원왕 찾기입니다.
저희 학교 친구들은 아주 열정이 넘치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교를 삶으로, 일상을 배움으로 인천 간석여자중학교 편 같이 가볼까요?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체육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제 간석여자중학교 처음 체육대회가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공 옆으로 전달하기인데 저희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모두 출전하고요. 저희가 삼 학년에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사 번 나오자.
세 바퀴 갔다 와야 돼, 세 바퀴.
야, 빨리!
아, 이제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자, 이번 게임 삼 학년 이백 점. 알아서 독점하세요.
다음 종목은 줄다리기 게임인데요. 저희 삼 학년끼리 대결을 하거든요. 저희 삼 학년 사 반이 이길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 사 번 결승 진출.
어, 이번에 일 반 몰라요, 일 반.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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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와, 저희 간석여자중학교 친구들의 열정이 완전 불타오르고 있는데요. 열심히 응원하는 친구들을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저기 열정적으로 응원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가볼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방금 전에 어떤 게임하고 왔어요?
저희 육 인 일 조로 무빙볼 하고 왔어요.
몇 반이 이겼나요?
이 반이 이겼죠.
와, 박수!
에이.
아빠는! 아빠는!
일 학년! 이 반! 저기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계시는 선생님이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유, 그럼요, 얼마든지요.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아유, 감사합니다. 간석여중에서 체육 가르치고 있는 신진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간석여중에 있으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처음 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연도 얼마 안 됐지만 근무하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이신가요?
네. 네. 기억에 남는 순간은 입학식 때 우리 애들 만났을 때? 라고 얘기해야 정답인데 어, <laughs> 쟤를 말 안 들을 때가 제일 기억이 나긴 하는데요. 항상 이쁘고 어, 말 잘 들으려고 노력을 해서 매 순간이 행복합니다.
혹시 오늘은 어떤 게 기대되시나요?
오늘은 우리 반이 우승을 했으면 좋겠으나 우승을 못하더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이 순간을 즐겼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가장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친구가 누군지 한번 찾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전 삼 학년 사 반에 재학 중인 주현아라고 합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제일 즐거웠던 시간이 언제인가요?
저는 오늘은 체육대회라거나 아니면 삼 학년이 돼서 새로 들어간 동아리 스마트팜을 할 때 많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혹시 오늘 오후에 라인댄스 대회가 예정되어 있는데 혹시 어떤 춤을 추시나요?
저희는 다른 반과 달리 옛날 노래로 선생님들의 심장을 저격하는 그런 걸 준비했습니다.
한 반 여기 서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이제 그만! 나머지는 오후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오전 일정 끝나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 학교 체육대회 날 급식이 원래 진짜 맛있거든요. 급식 맛있게 먹고 오후 일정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점심 먹고 오후 시간 되기 전에 인터뷰할 친구를 한번 찾아볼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간석여자중학교 삼 학년 사 반 여채원입니다.
오, 저희 학교 전교회장이거든요. 혹시 이제 삼 년을 다녔잖아요. 삼 년 다니면서 학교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언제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저는 이제 작년에 체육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이제 오늘도 체육대회 날인데 작년에 저희가 체육대회 라인댄스를 했는데 일, 일 등을 해가지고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또 기억에 남는 순간 있을까요?
어, 저는 작년에 미술에서 수행평가를 했었는데
거기 타이포그래피에 글씨가 써 있는데 그 글씨는 어떤 글씨인가요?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라든지 나와 관련된 그런 단어들이 글씨로 쓰여 있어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 학년 친구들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 한번 인터뷰 해볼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간석여중 이 학년 재학하고 있는 난타부 부장 윤재현이라고 합니다.
혹시 학교 생활하면서 어떤 순간이 게, 제일 기억에 남나요?
어, 난타하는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있는.
난타부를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난타부는 전통곡으로 난타를 치면서 전통을 소개하는 그런 동아리예요.
혹시 오늘 경기 순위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줄다리기는 결승전 가고 있어요.
이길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네, 어, 지금 가시나요? 네, 화이팅! 간석여자중학교의 체육대회 하이라이트, 드디어 라인댄스 시간인데요. 제가 또 뮤지컬 배우를 꿈꾸고 있거든요. 저희 반이 이길 수 있도록 제가 무대를 다 부셔먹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오, <laughs> 오, 어, 이거는 심사위원님들 겨냥한 선곡 같은데. 다 같이 소리 질러! 다 같이 박자에 맞춰서 박수! 삼 학년 사 반이었습니다.
이렇게 삼 학년 사 반의 라인댄스 무대가 끝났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공들여서 한 만큼 좋은 무대를 만든 것 같고 뿌듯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줄다리기 결승전이 있습니다.
장갑 먼저 착용. 우리 이 반은 이쪽 거에서 하면 되겠다.
저희 반은 결승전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사, 삼, 삼, 이, 일. 어, 요 순번대로, 순번대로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바로 설치하고. 마마 바르고 이어가십니다. 자, 차렷! 하나, 둘, 셋! 오케이!
내 아이디는 인천학생 시즌 투 인천 간석여자중학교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누가 우승했어요?
저희 삼 학년 사 반이 우승했습니다.
라인 댄스 경연대회
라인댄스도 저희 삼 학년 사 반이 우승했습니다.
우승의 춘사이 한번 해주세요.
우승의 춘사이.
너무 신나네요.
네, 오늘 미션도 했었잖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응원왕은 누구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학교 응원왕은 일 학년 이 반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일 학년 이 반 친구들이 응원 노래도 만들어서 아까 엄청 열심히 해줬는데 그게, 그걸 보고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laughs>
오늘 미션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내 아이디는 인천학생 시즌 투 인천 간석여자중학교 편은 오늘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인천시 교육청 화이팅! 안녕!